어, 신규 회원사가 현장에 좀 참석해 주시고 어, 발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시간 관계상 한 네 시 정도까지 해서 어, 한 뭐 오 분 정도 있으니까 서너 개 정도 듣고 안 되시면 잠깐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회원사인 어, 글로, 어, 글로텍 주식회사 어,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텍의 이인국 상무입니다. 먼저 저희 글로텍이 에이티씨 우수기술연구소 회원이 돼서 무척 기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는 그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본사는 충주고 그 고객 그 생산 대행을 해서 베트남에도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제품은 지금 엘시디 티비 그 뒤에 백라이트에 들어가는 복합 시트와 그 큐디 필름입니다. 큐디 필름은 카드뮴이 없는 친환경 큐디 필름을 세계 최초로 양산을 했고요. 그 엘시디 뒤편에 보면 그 백라이트 뒤편에 보면 시트가 원래 여러 가, 여러 장이 들어가는데 그걸 복합화를 해서 생산성도 높이고 두께도 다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큐디 같은 경우에는 그 티비의 그 색재현성을 높이기 위해서 큐디를 사용하는데 이게 원래는 카드뮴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카드뮴 없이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여러분들 다 아시듯이 이제 엘시디 산업이 saturation 되니까 그 다음에는 뭐 할 거냐, 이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디스플레이 뒷면에서 이제 앞쪽으로 초저반사 필름도 개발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탄소 소재를 이용해서 그 전자파 차폐나 방열 소재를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에이티씨 과제를 따는 것도 저 탄소 소재하고 방열 저 과제로 에이티씨 과제를 땄고요. 네, 앞으로 저 매출을 쭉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주식회사 덴티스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원래는 일 박 이 일 워크샵으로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짧은 시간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나중에 코로나 종식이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덴티스 에이티씨 과제 책임자를 맡고 있는 서정이라고 합니다. 그, 아, 어, 오늘 발표는 제가 과제 책임자라서 발표를 했고, 이제 씨티오 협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의료기기 연구소의 책임자이신 이제 김정일 연구실장이 앞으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저희 덴티스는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중에 그 산기평의 평가를 받으러 가셨거나 아니면은 평가를 하러 오셨다면 아마 저희 회사를 좀 자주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 대구 혁신도시에 <clears throat> 본사가 있습니다. 있고 회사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저희는 의료기기, 그 중에서도 치과 의료기기를 메인으로 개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치과 의료기기뿐만 아니라 어, 현재, 현재로서는 이제 수술실 의료기기까지 어, 지금 국산화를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덴티스는 어, 두 개의 연구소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연구소가 있고 그리고 의료기기 연구소가 있는데 저희는 이번 에이티씨를 의료기기 연구소로 신청을 해서 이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희 의료기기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의 치과 임플란트는 임플란트대로 이제 개발을 진행했지만 어, 현재 국산화가 미진했었던, 그 당시에는 국산화가 미진했었던 이제 수술실 의료기기의 개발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했고 그 첫 아이템이 지금 저희가 뭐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어 있는 수술용 무영등부터 시작을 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단계에서는 이제 저희, 아, 저희 에이티씨 과제 목표에 해당하는 수술실 의료기기 시스템 전체를 개발하는 걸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덴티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연구소가 있고 저희 이번 에이티씨에서는 어, 의료기기 연구소로 신청을 했었습니다. 했고 저희 뭐 임플란트 연구소뿐만 아니라 덴티스 모든 연구소는 현재 알앤디 시스템이 운영되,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의료기기 회사다 보니까 이제 어, 저희의 고객에 해당하는 병원과 그리고 또 저희 뭐 의료기기 특성상 인허가가 필요한 그런 기관들까지 어, 협력 네트워크가 이제 구축되어 있습니다. 저희 에이티씨 과제 목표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병원에서 뭐 수술을 받아보셨거나 아니면은 뭐 병원을 한번 보셨다라면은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clears throat> 수술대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있는데 왜 이게 에이티씨 과제가 됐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병원 입장에서는 수술실 의료기기 자체는 필수 의료기기에 해당합니다. 하는데 다만 이 필수 의료기기들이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내 현실이 그렇다 보니 저희 덴티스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수술용 무영등부터 이제 국산화를 시작을 했었고, 다행히 수술용 무영등은 저희가 뭐 세계 일, 이 위 기업의, 기업과 동등 이상의 성능까지 확보를 했고, 또 수출로서는 이제 국내 일 위 실적까지 달성할 정도로 올라왔으나, 다만 이제 수술 등만으로는 저희가 수술실 의료기 시스템 전체를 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에이티씨를 통해서 단순히 수술대와 뭐 수-, 그 수술실 전체를 통합하는 컨트롤 시스템을 현재 수준으로 개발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글로벌 기업 성능 동등 이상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 저희 덴티스 에이티씨의 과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저희 덴티스에서 생각하는 ATC 성장 방향으로는 현재 어, 수술용 무영등 자체만으로도 어, 충분히 그 국내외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어, 저희 회사 이름에서 나와 있듯이 이제 치과 회사라는 아이덴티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저희는 덴티스 안에 in-branding으로 루비스라는 브랜드를 더 이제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루비스라는 수술실 의료기기 시스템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라는 것이 저희 덴티스 에이티씨의 목표이고, 또 이와 더불어서 루비스, 루비스 연구센터로 발전하겠다는 것이 저희 덴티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 덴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치과 의료기기로만 성장을 해오진 않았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수술실 의료기기 시스템까지 동반 성장을 시킬 것이고, 또 이 수술실 의료기기 시스템을 국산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산화된 것과 더불어서 저희는 루비스 브랜드를 어, 전 세계적으로 수준 높은 수술실 의료기기 브랜드로 성장을 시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주 알엔투테크놀로지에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어, 발표 일정상 어, 파워포인트 자료 한 장 정도 나오시, 나오면 어, 그 다음 정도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알엔투테크놀로지 연구소장 김병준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고 ATC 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 회사는 이천이 년에 설립이 돼서 내년이 창립 이십 주년이 되는 작은 회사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이제 무선 통신용 부품, 그리고 다층 세라믹 피씨비, 뭐 그리고 소재 이런 것들 주요 부품으로 하고 저 생산품으로 하고 있는데요. 원래 시작 자체는 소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 소재를 바탕으로 세라믹 부품들을 만드는 회사로 좀 발전시킨 상태에서 현재는 사실상 세라믹 부품 쪽이 전체 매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소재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현재 본사는 동탄에 있고요. 강릉에 제이 공장이 설립이 돼서 강릉에서도 일부 부품들을 생산, 동탄에서도 일부 부품을 생산을 하고 있는 서로 생산품들은 좀 다른 그런 상태입니다. 어, 저희 전체 이제 매니지먼트 시-, 그 매니저들이고요. 저 대표이사님 이하 다섯 명의 본부장이 지금 각 본부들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동안의 연혁, 연혁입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이천이 년에 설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십육 년에 코스닥에 이제 상장이 돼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고, 다행스럽게 현재까지는 회사 설립 이후로 현재까지, 어, 역성장이 거의 없, 없이 계속 성장을 해오고 있는 상태고요. 작년에도 한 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소재를 바탕으로 해서 세라믹 부품을 만들어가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재 기술을 이용한 세라믹 부품 쪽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뭐 피씨비 보드 같은 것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저희가 세라믹을 이용해서 그런 보드들을 만들어가는 쪽으로 많이 포커스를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피씨비에 비해서 열적 특성이나 유전 손실 그리고 뭐 열팽창 계수 등등의 그런 이점이 있어가지고 현재 customer들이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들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기본적으로 저희의 전체적인 부-, 저 매출은 통신 중계기 부품입니다. 그 장, 어, 요즘 파이브지 시대를 맞아, 맞아서 그 파이브지 통신이 굉장히 급속도로 크게 발전했는데 그 중계기에 들어가는 일부 부품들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저 주 고객들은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화웨이, 에릭슨, 지티이, 노키아, 그 뭐 코머스코프 뭐 이런 회사들이 주 그 고객들인데, 어, 일반적인 customer들이 생각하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이제 통신 시장하고는 좀 달리요. 이거는 통신 중계기 회사거든요. 저희가 그러니까 비투비로서 사실상 이 통신 중계기는 세계 빅파이브가 여기 있는 이 다섯 개 회사입니다. 삼성, 화웨이, 에릭슨, 지티이, 노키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빅파이브에 다 그 납품을 하고 있는 시-, 그 상황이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 뭐 아시다시피 화웨이 사태로 해가지고 화웨이 매출이 상당히 많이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회사들에서 저희 이제 포트폴리오 상으로 해서 다른 회사들에서 그 줄어든 커, 그 매출액을 충분히 커버를 해줘서 작년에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새로운 사업군들로 좀 생각하는 게 특히나 요즘 이 차 전, 이 차 전지 배터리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 차 전지 보호소자, 이 차 보호소자 쪽에 개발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걸 이제 사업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저희가 이번에 에이티씨 과제를 하거든요. 저희는 지금 해외 협력 과제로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 그리고 한국의 항공대학교, 그리고 저희 알엔투 테크놀로지가 삼 자 결합을 해가지고 그 해외 협력 과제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말씀드렸듯이 파이브지가 일부 상용화가 되긴 했지만은 현재 우리가 그 상용화되어 있는 파이브지라고 하는 건 이제 서브 식스라고 저희가 부르는 육 기가헤르츠 이하 대역에 조금은 저속으로, 그, 그러니까 포지, 쓰리지보다 물론 굉장히 고속인데 파이브지라고 우리가 정확히 딱 뭐라고 할 수 없는 약간의 저속의 그런 통신 그 시스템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것이 한 이십 기가 이상으로 굉장히 고속으로 올라가야만이 현재 지금 필요로 하는 모든 데이터 전송의 초저지연이나 초고연결도를 다 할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아직은 솔직히 말하면은 재료와 기술들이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의 파이브 서비스, 파이브지 서비스는 아직 시작은 솔직히 안 된 상황이라고 마-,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개발을 하고자 하는 거는 이 항공대학교는 이런 재료 개발을 지금까지 주로 해왔던 회사고, 피츠버그 대학은 이게 공정 개발을 주로 많이 해왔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거를 시스템화시키는 그런 쪽으로 많이 해왔던 회사이기 때문에 어, 요 삼 자가 연합을 해가지고 파이브지 및 식스지 이쪽에서 상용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재료하고 공정들을 전부 다 개발을 해서 내재화를 시켜나가겠다. 이런 목표를 갖고 이번 에이티씨 과제를 신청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